자, 오늘은 조금 어렵고 상당히 전문적인 내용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정보 비대칭성으로 인해 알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 보상금을 적절하게 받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서론이 길었는데 그럼 오늘은 배상책임보험 합의금 계산하는 법에 대해 낱낱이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상책임보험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배상책임보험이란 다른 사람의 신체나 재물에 손해를 끼침으로써 법률상의 책임을 졌을 때 입은 손해를 배상하는 보험입니다. 즉 간단히 말해서 내가 어떤 가해자로 인해 다쳤는데 그 가해자가 배상책임보험을 가입을 해서 그 보험으로 나에게 손해배상금을 보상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럼 우리가 배상책임 관련한 사고가 났습니다. 딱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해 봅시다. 경미한 사고랑 그렇지 않은 사고. 경미한 사고의 경우에는 2주에서 3주 진단이라고 보시면 되고 위자료, 치료비, 휴업손해 정도만 보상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위자료는 진단 주수에 곱하기 20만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치료비는 실제로 내가 낸 치료비, 그리고 휴업손해는 입원한 기간에 따라 월소득 곱하기 휴업월수 호프만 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과실이 50%라면 이 보험금의 50%를 곱하면 그 정도의 금액이 보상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경미한 진단이 아닌 골절이나 인대 파열 등으로 진단을 받게 되어 후유장해가 남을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자, 먼저 위자료는 7천만원 혹은 8천만원 곱하기 노동능력 상실률 곱하기 과실상계를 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노동능력 상실률이란 후유장해 진단을 받게 되면 맥브라이드 장애평가법에 따라 노동능력 상실률을 받게 됩니다. 그만큼 후유장해 평가를 잘 받는 게 중요하겠죠? 그 다음은 휴업손해이며 입원한 기간만 해당하며 월소득 곱하기 휴업월수 호프만 계수 곱하기 과실상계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은 일시수입이고 월소득 곱하기 노동능력 상실률 곱하기 노동능력 상실 가동월수 호프만 계수에서 휴업기간 호프만 계수를 빼고 곱하기 과실상계를 하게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저 기간이 아마 헷갈리실 것 같아요. 만약 내가 장애가 5년이 남는다고 하면 그 5년 기간에 해당하는 호프만 계수 빼기 휴업기간 호프만 계수를 하면 됩니다. 그 다음 치료비와 간병비 등의 보상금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조금 복잡한 계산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그만큼 이런 내용을 아느냐 모르느냐에 따라서 보상금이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결국 다시 한번 배상책임에서 중요한 건 과실과 후유장해 진단이라는 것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재밌고 유익한 보험금 스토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해주시면 유익한 정보 지속적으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